과거 1996년에 폐업을 했었던 병원이자 한때 대한민국의 4대 흉가라고 불리며 많은 괴담들을 만들어내게 되었던 곤지암 정신병원은 사람이 떠나고 남은 건물의 살벌한 분위기와 이곳에서 귀신을 목격했다는 여러 개소문들이 합쳐져 그저 폐건물에 불과하던 건물이 어느샌가 국내 최고의 심령 스팟으로 자리를 잡아 건물을 팔고자 했던 주인은 물론 건물 주변에 살고 있던 주민들에게까지 엄청난 피해를 안겨주게 되었는데, 오늘은 영화로까지 제작되게 되었던 이 곤지암 정신병원이 도대체 어떤 괴담들을 통해 유명세를 얻게 되었는지와 괴담 뒤에 가려져 있었던 병원에 대한 진실 및 지금은 어떤 모습으로 바뀌게 되었는지 한번 알아보고자 한다. 곤지암 정신병원은 1996년에 폐업을 하고부터 심령 스팟을 찾아다니던 오컬트 매니아 사이에서 조금씩 주목을 받아 그 유명세를 떨치게 되었었는데, 산속에 지어졌다는 특징과 과거의 정신병원이었다는 점이 자연스레 여러 괴담들을 만들어내게 하여 어느 날 곤지암 병원의 원장이 미쳐서 자살을 했었는데, 이때부터 병원에서 일하던 의사와 간호사는 물론 병원에 입원을 했었던 환자들까지 모두가 알 수 없는 이유로 사라지거나 죽음을 맞게 되었다 라는 정신병관리 원장님 괴담을 필두로 다음과 같은 괴담들이 떠돌아다녔었다고 한다. 곤지암과 관련된 괴담은 정말 차고 넘치도록 많지만 그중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괴담을 한번 언급해보자면, 원래 곤지암 정신병원이 있던 자리에 형무소가 있었는데 이 형무소를 철거하고 정신병원을 짓는 바람에 형무소에서 안타깝게 목숨을 잃은 영혼들이 그 원한을 풀지 못한 채 병원을 떠돌아다녀 결국 이 원혼들 때문에 미쳐버린 원장이 환자들을 모조리 죽이고 자신 또한 극단적인 선택을 하여 그렇게 병원이 망하게 되었다 라는 형무소 괴담이 유명하고, 또한 곤지암 정신병원에서 환자를 대상으로 인체 실험을 진행한 적이 있다며 곤지암에서 환자들을 상대로 마루타 실험을 벌여 이로 인해 밤이면 밤마다 사람들의 비명소리가 끊이질 않았고, 심지어 실험 도중 사망하는 인원들까지 나오는 바람에 남아있던 병원의 생존자들이 실험을 피하기 위해 집단 자살을 하며 그 원혼들이 아직까지 병원에 남아 이에 겁이 났던 건물주가 해외로 도망을 치는 바람에 그렇게 곤지암 정신병원이 방치되게 되었다 라는 별 말 같지도 않은 괴담들이 떠돌아다녔었다고 한다. 뭐 다들 알다시피 이러한 괴담들은 모두 이야기 만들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지어낸 100% 개구라 픽션으로, 실제 곤지암 정신병원은 1992년에 개원을 해 아무런 문제없이 운영을 했었던 평범한 병원이고, 뭐 환자가 죽거나 원장이 갑자기 미친 적도 없으며 망하게 되었던 이유도 건물주가 노환으로 사망하는 바람에 당시 법적으로 요구되고 있던 하수처리 시설을 만들지 못해 폐원을 한 뒤 미국에 나가있던 건물주의 아들이 한동안 방치를 하던 중 어느 순간부터 오컬트 마니아들이 이곳을 찾아오기 시작하며 그렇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흉가로서 엄청난 유명세를 타게 되었다고 한다. 참고로 괴담에서 항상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던 병원의 원장님은 괴담과는 달리 현재도 멀쩡히 살아있고 폐원 이후 강원도로 거처를 옮겨 다른 정신병원을 개업해 운영하고 있다고 한다. 곤지암 정신병원은 한국을 넘어 전세계에 그 악명을 떨친 적이 있는데, 2008년에 TV 프로그램인 고스트 스팟에서 곤지암 정신병원과 관련된 영상을 제작하며 국내 오컬트 마니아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많이 찾는 그런 장소가 되게 되었고, 시간이 흘러 2012년엔 미국의 방송국인 CNN에서 이곳을 세계 7대 소름을 끼치는 장소라고 소개하는 바람에 이 곤지암 정신병원을 한번 보고자 한국을 들리는 사람들이 늘어나며 Holy K 심령 스팟 너무 오싹하다 라는 평가를 했었다고 한다.
하지만 정신병원을 찾아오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기 시작하자 그 결과 주변에 살고 있던 주민들이 조금씩 피해를 입기 시작해 폐가 답사를 위해 이곳을 찾았던 어떤 사람들은 철조망과 자물쇠를 개박살낸 뒤 출입이 불가한 곤지암으로 들어가려다 경찰에게 적발된 적이 있으며, 이곳에서 술을 먹고 밤새도록 소리를 지르는 인간들이 있는가 하면 병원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근처 민가에 침입하려는 사람들까지 생겨나 주민들이 곤지암 때문에 피해를 입는다고 호소하며 자신의 집을 지키기 위해 개까지 키우게 되었었다고 한다. 참고로 곤지암 정신병원은 엄연히 주인이 있던 사유지로 이곳을 무단으로 침입하는 행위는 금지되어 있었고, 인터넷을 통해 이상한 괴담을 퍼뜨리는 것 또한 건물주에게 고소를 당할 수도 있었다고 한다. 그러던 어느 날 2018년에 곤지암이라는 영화가 개봉하며 곤지암 정신병원이 다시 한번 사람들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아 이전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아오게 되었는데, 당시 흉가 체험을 한다며 찾아왔던 몇몇 BJ들은 관리자에게 돈을 건네며 매수를 시도하다 걸린 적이 있고, 이곳에 침입을 하려고 했던 어떤 인간은 철조망과 돌부리에 걸려 넘어진 뒤 119를 불러달라며 온갖 고함을 지르는 바람에 당시 이 소식을 들었던 사람들이 그에 대해 욕을 하며 이 정도면 귀신도 같아서 박배겠다 라는 말을 했었다고 한다. 참고로 영화 곤지암은 실제 곤지암 정신병원에서 찍은 게 아니라 부산에 위치한 한 폐교에서 촬영된 것이라고 한다. 결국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괴담들로 인해 곤지암 정신병원의 악명이 미국에 살고 있던 건물주에게까지 들어가게 되었고, 이에 건물주가 영화 홍보 목적으로 지명과 병원을 무단으로 활용하였다. 해당 영화로 인해 병원의 매각 또한 취소되어 금전적인 피해를 입게 됐다 라며 제작진들을 상대로 고소를 하게 되었지만, 이어지는 재판에서 끝내 건물주가 패소하는 바람에 영화는 개봉 이후 267만의 관객수를 찍고 210억 원에 달하는 매출을 기록했었다고 한다. 한편 느금마 엔터테인먼트의 수장인 BJ 신태일은 데이터도 잘 터지지 않는 이곳에 찾아갈 생각이 없었지만 팬들이 그에게 끊임없이 곤지암에 가달라며 요구를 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느금마 엔터의 동료들과 함께 곤지암을 찾아가게 되었다가 시청자들이 이때 그가 병원에 들어서자마자 바로 불법 침입으로 경찰에 신고를 하여 신태일을 비롯한 3명의 일행들이 8만원의 범칙금을 내고 씁쓸하게 집으로 귀가를 했었다고 한다. 곤지암 정신병원은 2018년에 부지 매각에 성공하며 이틀에 걸쳐 드디어 병원터를 철거하게 되었는데, 당시 네티즌들이 곤지암은 괴담으로 유명하니까 공포 테마파크 만들면 떡상할 듯 이라며 여러 의견들을 냈었지만, 당시 부지 활용 계획을 담당하던 부동산 측에서 공포 테마파크는 피해를 입은 주민들의 정서와 맞지 않는다 라는 말을 남기며 현재는 정신병원이 있던 자리에 쿠팡 물류센터가 들어서게 되었다고 한다.